안녕하세요. 게임 리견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일단 조이스틱 편집을, 조작 편집을 개인 설정으로 바꾸고 커스텀 누른 다음에 이걸로? 우와, 너무 어렵다. 이거 이거 안 돼. 너무 어려워 이거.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우와, 이거 너무 빡센데? 너무 빡세. 이게 드리프트가 사용이 안 돼. 근데 어, 이기고 있죠? 어, 아, 이거 아니잖아. 어, 밀어줘서 고맙다. 아, 부스터는 일단 써지네. 진짜 부, 이거 잘하면 할 수 있겠다. 이거 드리프트를 다른 데로 바꿔야겠다. 저거 드리프트 저렇게 해놓으니까 아무것도 못 쓰겠네. 아, 여기는, 여긴 드리프트 필요한데? 아, 근데 너네 진짜 나 지냐? 그건 좀 그렇지 않냐? 아, 이거 나 원래 못하고 조작도 이렇게 해놨는데, 와, 잠깐만. 야, 야, 이거 할 수도 있겠다, 잘하면. 아, 근데 점프가 있잖아, 이거. 아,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네, 아, 됐죠, 됐죠. 자, 이거 조작을 설, 좀 설정을 해야겠다. 자, 이건 아니지. 아, 이러다 또 꼴찌하겠는데? 안 되지, 이거 그러면. 얘는 여기 뒤에서 뭐하냐? 바이바이. 오케이. 야, 근데 이거 좀 나쁘진 않은데? 드리프트 이거 방향만 바꾸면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좀 문제 있긴 있다. 이게 뭐가, 뭐가 뭔지 모르겠어. 근데 얘들아, 나한테 지면 안 되지. 아니, 라이센스 삼이라도 해도 난 지금 나 원래 못하는데 드리프트도 지금 좀 드리프트도 못하고 있는데 나를 질 거니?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 아, 이러면 질 수도 있겠다.
근데 우리 이렇게 가도 되냐? 아, 안 돼. 이거 꼴찌만 안 하면 돼, 꼴찌만. 아, 이러다 꼴찌하게 생겼는데? 밀어줘서 고마워. 자, 이거 진짜 안 된다, 이거는. 이게 너무 말이 안 돼. 이게 드리프트라도 크기를 좀, 드리프트라도 이거 설정을 잘해야겠다. 야, 근데 이 등인데? 나쁘지 않아, 이 등이면. 이렇게. 그럼 라이센스 이로 가겠습니다. 라이센스 삼은 너무 쉬워, 이게. 그쵸, 그쵸. 라이센스 이로 갈게요, 라이센스 이. 돌아. 그리고 일단 이거 제작대전 설정 좀 할게요. 조작을 초기화한 다음에 이걸 최대 크기로 해놓고, 오케이, 이거. 이거 제 크기를 이렇게 해놓고 이것도 크기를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. 오케이, 나쁘지 않다. 그리고 부스터는 제일 작게, 부스터도 제일 작게, 이것도 제일 작게, 브레이크 제일 작게, 제일 작게, 이것도 안 보이게 해놓을게요. 제일 작게, 제일 작게, 이것도 제일 작게, 제일 작게, 드리프트는 좀 크게 해놓을게요. 이건 봐줘야죠. 이렇게 나가기. 이걸로 달려보겠습니다. 일단 라이센스 이로 갈게요. 라이센스 삼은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잠깐만, 나 왜 방장이냐? 빨리. 어, 안녕. 아, 빨리 그냥 가자. 안 되겠다. 이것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템 좀 가겠습니다. 너랑 같이 가자. 시작하죠, 장구. 시작하죠, 방, 방장.
방장님, 빨리 시작하죠.
빨리 시작하죠. 나 일로 갈게.
아, 그럼 뭐 갈 필요가 없잖아. 얘 영어네. 미국 사람인가? 빨리 가자. 아, 할 수 있나? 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거 하면 진, 좀 하는 거야. 근데 아닌가? 아니, 일반 사람들 중에서는 제가 그렇게 못하진 않아요. 근데 네, 유튜버들은 유튜브, 유튜버랑 비교하면 비교도 안 되죠. 근데 이거 진짜 되면 좋겠다. 뭐 이거 뭐임? 할 수도 있겠다, 잘하면. 아니, 누가 일 등인지 보이지가 않아. 일단 색깔은 보여가지고. 아, 이러면 또 안 되잖아. 근데 나보다 못하는 애가 왜 이렇게 많냐? 번개. 오케이, 나쁘지 않죠? 천산 나중에 쓰고. 천산은 뭐 쓸 필요가 없잖아. 로켓 확인. 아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로켓 쏴버리고. 천사는 왜 쓴지 모르겠어요. 근데 필요 없어서 썼어요. 나중에 뭐 필요할 수도 있지만 그냥 안 썼습니다. 물파리 써주고. 아, 이거 질 수도 있겠다. 아, 잠깐만, 터치가 이게 터치가 좀 안 되네 이제. 일단 에일리언 써주고 물파리 써주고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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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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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내가 대, 이거 진짜 됐다 큰데. 뭐냐? 아, 나 꼴찌 아니냐? 나 꼴찌 아니냐? 꼴찌 같다. 벌써, 벌써 이런다고? 아, 진짜 이거 아닌데. 완주는 했어, 일단. 제가 진 게 뻔하죠? 아휴. 아이고, 참나. 갈게요.
오케이. 그냥 가고. 이건 안 되겠다. 좀 랭, 아니야. 저 아직 저 시나리오, 시나리오 모드를 안 해가지고, 이게 세, 세 챕터거든요? 이게 많이 안 해요, 저는 시나리오를. 그래서 이걸로 이거 깰 수 있는지 볼게요. 깨도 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죠, 그쵸?
진짜 좋다. 오늘 꼭 일 등 할 것만 같아.
어, 안 그래. 일 등 할 수도 있어.
깜빡하고 연락 못했는데.
일 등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. 모른다. 아, 건너뛸게. 오케이. 나 어떻게 해야 되냐? 뭘 이겨야 되는 건가? 오케이, 터보 스타트 해주고, 어, 이 분 이십 초 내에 알-, 완료해야 되고, 일 등에 달성해야 되네요. 근데 얘네들 에이아이라서 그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너무, 이거, 이거, 부스터 사용하는데 너무 힘든데? 야, 근데 너 내 친구 아니냐? 내 친구로 알고 있는데, 내가. 결, 결승전 하는 건가? 모르겠다. 아, 부스터 쓰는 게 너무 힘든데, 이거 안 되겠는데? 진짜? 또 안 써져, 이거. 아이고. 아이고. 잠깐만, 안 돼, 안 돼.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저 일, 이 등이죠, 저희 지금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눌러줘? 오케이. 근데 이, 이걸, 이걸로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, 이걸로. 야, 이걸로 노이 깨면 진짜 잘하는 거다. 오케이. 부스터 사용하고, 그렇지. 오케이, 부스터 두 개 있다. 나쁘지 않다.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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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깰 수도 있다. 못 깰 수도 있겠다. 근데 에이아이라서 제가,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. 에이아이라서 에이아이가 못하는 건 제가, 제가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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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드리프트 계속 써주면 맞고, 그리고 여기서 부스터 사용한 다음에 드리프트 해주고, 이거, 이거 들어가죠?
오케이. 괜찮았다. 무빙. 어, 알겠어. 가자. 오케이. 이제, 이제, 어, 어, 잠깐만, 뭐야. 아, 나 이거 자, 잘못 눌렀다. 어, 맘대로, 맘대로 해. 나 안 눌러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, 이거 잘못했는데. 안 하겠습니다. 안 하겠어요. 쓰리, 투, 원. 간 다음 나가. 주행 종료. 됐고, 보상 한번 받아주고, 그러면 저 이거, 이걸로 가겠습니다. 스피드존으로 한번 가겠습니다. 마무리 스피드존으로 짓겠습니다. 응, 니랑 안 해. 응, 니랑 안 해. 아이고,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? 아니, 좀 하자. 좀 들어오자. 어? 얘들아. 방 만들어야겠다. 친구 없니? 아, 너 레벨 낮아? 잘하는 것 같은데. 아, 그럼 나 여기서 혼자 기다려야 돼? 이건 아니지. 아, 랭킹전 가보겠습니다, 그러면. 마지막으로 랭킹전. 이거 스피드전이 너무 안 돼. 그치, 이건 빨리 되네. 아, 월드 리오 다운힐? 아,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. 모르겠다. 월드 리오 다운힐. 멀티 스피드전 완료. 더블 스타트 눌러주고. 아, 너무 작아. 안 보여. 너무 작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근데 내가 잘하는 것 같죠? 모르겠다. 오케이, 여기서 부스터 먹어가지고. 오케이, 여기서 부스터 사용해가지고 일로 간 다음에 이제 지름길 탈게요. 지름길 무빙 좋았고. 그래서 부스터를 해가지고, 아, 부스터 여기서 못 만, 못 만드니? 아, 이거 안 되는데.
부스터를 해가지고 여기다가, 아, 이거 안 되는데. 아, 이러면 꼴찌할 수도 있겠다. 안 돼. 일단 거리를, distance를 좀 해야죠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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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 아, 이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벽에 한번 박아버리기. 박아버리기. 안 돼, 안 되겠다. 아, 잠깐만, 분수 있네. 오케이. 잠깐만, 나 버그 한번 해줄까? 아, 버그가 안 되네. 버그 못 들어갔다. 아, 이거 호려. 잠깐만, 이거 이기, 이기, 이거 이기죠? 이거 이기죠? 쉽게 이기죠? 이거 잘하, 실수만 안 하, 뒤에서 실수만 안 하면. 아니, 잠깐만, 이거, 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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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지. 야. 아, 안 되는데. 아, 나 그렇게, 그렇게 말 하면 안 되는데. 아유. 판다 큐큐큐? 어, 안 귀여워. 나 안 귀여워. 안 귀여워, 안 귀여워. 비켜, 비켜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돌아가기. 오케이. 일단은 다 얻어줄게요, 이거. 스타트 해주고, 이거, 아, 오케이. 크리스탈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이건 뭐야? 이거 안 되냐? 소금은. 아, 알겠어. 이벤트에서 꿀, 꿀 이벤트, 꿀, 꿀, 거, 꿀 보상 먹어주고, 그리고 이것도 뭐, 먹어주고, 이거 너, 아, 나 못 뽑아. 나 케이코인 안 많아. 그리고 이것도 성장 퀘스트 받고, 아, 에너지 크리스탈 맞네. 그럼 이거 레벨업 할, 해, 해도 되겠다. 그럼 레벨업 할게요. 어, 맛있는 케이크? 뭐가 가능하냐? 조금? 어, 한 번 더 되네. 한 번, 아, 안 되네. 그러면 창고 가서 이거 레벨업 할게요. 빠른 레벨업. 오케이. 네, 그러면 게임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